더 이상 망설일 시간은 없나 보네요. 출발하겠습니다.
加減はし。
誰が戦場で旗を武器にするんだよ。
그럼 이 먼 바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봐.
모든 장애물들을 부숴버리는 것이 폭풍의 임무다.
앞으로 전진하겠다.
問題ないよ。いや悪いね。僕は別に信徒じゃないよ。
여기는 내게 맡겨라.
자, 나를 넘어서거라!
무서워하지 마, 동포들. 금방 도착할 테니까.
내가 들어왔던 통곡을 너희에게도 알려주도록 하지.
분명 해낼 수 있을 거야.
しんいや悪いね。僕は別に信徒じゃないよ。
시간에는 한도가 있다.
네, 즉시 저항을 멈추세요. 쏠 겁니다.
모든 장애물들을 부숴버리는 것이 폭풍의 임무다.
내가 왔으니
これで分かったでしょ。
자, 나를 넘어서거라!
전선의 공백은 다음은 누구냐? 명 금방 끝난다.
명령 안심하세요. 제가 곁에 있을 테니.
열심히 할게요. 두고 어서 떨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모든 장애물들을 부숴버리는 것이 폭풍의 임무다. 모든 장애물들을 부숴버리는 것이 폭풍의 임무다.
내 별은 저거? 야!